안녕하세요, 제이제입니다. 오늘은 여자가 주고 싶을 때 남자에게 보내는 은밀한 신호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요즘에는 flirting이란 말을 자주 쓰는데요. Flirting이란 상대방에게 호감을 가지고 접근하여 말을 걸거나 신체 접촉을 하는 행위를 뜻합니다. 쉽게 말해서 상대방에게 호감을 표현하고 관심을 끌기 위해 사용하는 비언어적인 행동이나 말의 조합을 통틀어 하는 표현이죠. 예전에는 flirting 대신 찝적대다, 들이대다, 꼬시다, 유혹하다, 희롱하다 등으로 표현했는데요. 요즘에 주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flirting 멘트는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라는 표현이 많이 쓰입니다. 또는 넷플릭스 보고 갈래? 우리 고양이나 강아지 보고 갈래? 영화 보고 갈래? 차 한잔 하고 갈래? 라고 하죠. 이런 멘트를 사용하면 상대방과 자고 싶다는 노골적인 의도를 숨기면서 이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매우 효과적인데요. 이것이 뭐냐고요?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여자가 아무리 오늘 남자와 자고 싶다는 생각을 했더라도 이것이 없으면 갑자기 태도가 돌변해서 오빠 왜 이래? 취했어? 라고 말하며 발을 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첫째, 여자는 언제 자고 싶다는 욕구를 많이 느끼는지, 둘째, 여자들이 남자에게 주고 싶을 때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셋째, 그 신호를 파악한 남자가 그녀와 잠자리까지 가기 위해 반드시 해줘야 하는 이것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대부분의 여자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특급 비법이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첫 번째, 여자는 언제 욕구를 강하게 느낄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연애하면서 남자만 잠자리를 원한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여자도 남자만큼 욕구가 있답니다. 다만 남자보다 더 잘 참을 수 있는 것뿐이죠. 물론 대부분의 남성의 성욕이 여자보다 훨씬 강한 편이지만 여자들도 성욕이 있거든요. 하지만 사회적인 시선이나 편견 때문에 자신의 욕구를 숨기거나 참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심지어 결혼한 여자일지라도 남편을 마음껏 자신의 성욕 분출구로 다룰 줄 아는 여자는 그리 많지 않아요. 그렇지만 여자도 때로는 성욕이 높아져서 참기 어려운 시기가 있는데요. 과연 여자들은 언제 남자 생각이 많이 나고 하고 싶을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배란기일 때.
여자의 성적 욕구가 가장 높아지는 시기는 바로 배란기인데요. 배란일은 생리 시작일로부터 보통 14일 후라고 계산하고 이날을 기준으로 전후 5일씩은 임신 가능성이 높은 배란기에 해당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배란일에 가까운 여성들은 대부분 성적 욕구가 높아졌고 배란일의 여성들은 야한 생각이 시도 때도 없이 났다고 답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잠자리를 하는 횟수도 무려 4배나 많았고요. 배란기의 여성들의 성적 욕구가 갑자기 높아지는 이유는 바로 태초부터 내려온 인간의 번식 본능 때문입니다. 자손을 번식시키려는 인간의 동물적인 본능은 우리의 몸이 최대한 효율적으로 임신을 하도록 진화해 왔어요. 난자가 임신할 준비를 막 마친 배란기일 때 잠자리를 자주 해야 임신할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욕구가 커지는 거죠. 임신 계획이 없다면 특히 피임에 신경 써야 하는 시기지만 여성 호르몬의 수치가 최고조이기 때문에 성욕이 매우 왕성하여 성관계에 호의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배란기 때는 남자친구 또는 남편의 손만 닿아도 온몸이 짜릿짜릿한 거예요. 또한 감수성이 풍부하고 예민해지는 시기이기도 해요. 동시에 소량 있던 남성 호르몬의 수치도 조금 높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따라서 다소 공격적으로 변할 수도 있고 여성이 잠자리를 거칠게 주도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힘들고 외로울 때. 여자에게 잠자리는 단순히 성적 욕구를 해소하는 용도가 아닌 남자와의 정신적 교감의 측면이 더 강합니다. 물론 누구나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을 나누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하지만 여자들은 유독 힘들고 외로울 때 관계를 하면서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세 번째, 남자의 사랑을 느낄 때. 여자는 보호받고 싶은 욕구가 남자보다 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남자에게 따뜻한 애정과 보호를 느낄 때 그와 더 진지한 다음 단계로 발전하길 원합니다. 때론 여자에게 신체적으로 진한 스킨십을 하는 것보다 따뜻하고 다정한 말 한마디가 여자의 욕구를 자극할 수도 있다는 거죠. 여자는 자신을 섬세하게 배려하고 챙겨주는 남자의 모습에 섹시함을 느끼기도 하니까요. 그럼 두 번째, 여자가 주고 싶을 때 남자에게 보내는 은밀한 신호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처럼 여자들도 욕구가 있고 남자와 잠자리 하고 싶다고 먼저 표현하고 싶은 경우가 있답니다. 하지만 아무리 하고 싶어도 너랑 하고 싶어라고 직접적으로 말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몸짓이나 눈빛 등 비언어적으로 은근한 신호를 보내서 간접적으로 상대방이 알아차리게 만들려고 하죠. 그런데 여자가 아무리 신호를 줘도 생각보다 많은 남자들이 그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해 기회인 줄도 모르고 타이밍을 놓쳐버릴 때가 많다는 거예요.
이제 여자들이 보내는 신호들에 대해 단계별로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우선 지금 알려드릴 신호들은 무조건 잠자리 신호 정도는 아니지만 확실한 호감의 신호들이랍니다. 첫째, 애교 섞인 말투로 변한다. 우선 여자의 목소리 톤이 변합니다. 평소에는 명확하고 똑부러진 말투를 가졌든 차분하고 점잖은 목소리 톤을 가졌든 여자는 안기고 싶은 남자 앞에서는 콧소리를 섞여가며 애교 부리는 말투로 바뀌는 경향이 있어요. 또한 아무 이유 없이 자꾸 징징거리기도 하죠. 특히 여자가 자신이 힘들었던 이야기를 하거나 누군가의 뒷담화를 하는 것은 남자가 자신의 편에서 공감해주고 편들어주길 바라는 호감 표현이랍니다. 이런 경우 여자를 다룰 줄 아는 남자들은 이 여자 왜 이렇게 징징거려? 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때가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기회란 걸 눈치채고 그 기회를 잘 활용합니다. 두 번째, 수줍은 눈빛을 보낸다. 함께 술을 마시고 있는데 분위기가 무르익고 너무 좋은 거예요. 여자가 남자와 이야기하면서 자꾸 빤히 쳐다보는 겁니다. 그러다가 눈이 마주치면 수줍은 듯이 웃으면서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 여자가 계속 그런 행동을 하면 부끄러워서 말로 표현을 하지 못하지만 하고 싶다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이때 여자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부드러운 말투로 오늘 집에 안 가면 안 돼? 같이 있자 라고 말해보세요. 남자는 여자가 쳐다보면서 부끄러워하는 것 같으면 더욱 예쁘고 사랑스러워 보인다고 해요. 세 번째, 일부러 술을 많이 마신다. 여대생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남자친구와 첫 잠자리를 원할 때 주로 어떤 행동을 하나요? 라는 질문에 20%가 술을 함께 마신다고 응답했습니다. 평상시 같으면 빨리 집에 가야 한다고 했는데 서두르지 않는 것도 은근히 잠자리를 기대할 때 하는 행동이에요. 또는 평소 주량보다 일부러 술을 많이 마셔서 흐트러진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그러다 마음의 준비가 되면 계속 같이 있고 싶어라고 말하며 일부러 성적인 이야기를 하거나 자신의 가슴이 남자의 팔에 닿을 정도로 가까이 다가앉거나 남자에게 적극적으로 스킨십을 하기도 하죠. 또는 술에 취한 척하면서 일부러 숨을 거칠게 쉬었다거나 너무 멋지고 사랑한다와 같은 말이나 행동을 하기도 해요. 네 번째, 먼저 스킨십을 진하게 한다. 스킨십 자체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평소보다 스킨십의 횟수가 늘어나거나 정도가 다르다면 여자가 가지고 있는 욕구를 은연중에 표현하는 거랍니다. 욕구가 있기 때문에 자꾸 상대방을 만지고 싶고 상대방의 욕구를 자극시키고 싶기 때문에 계속해서 스킨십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자의 스킨십은 어디를 터치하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다르답니다.
간단한 호감 정도를 의미하는 스킨십 부위는 어깨와 등인데요. 특히 여자 경험이 적은 남자들은 어깨 터치를 엄청난 관심 표현으로 해석하곤 하는데 그건 오해입니다. 그냥 인간적인 호감 정도를 나타낸 터치 부위가 어깨예요. 그렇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아무리 스킨십을 습관적으로 많이 하는 여자라도 인간적인 호감 없는 상대에게는 일절 터치를 하지 않으니까요. 그럼 여자들이 남자를 성적으로 유혹하기 위해 어떤 부위를 터치할까요? 남자의 손을 잡거나 팔을 주무르거나 가슴이나 허벅지 등을 만지는 스킨십은 강한 성적 신호가 맞습니다. 함께 술을 마시면서 남자의 손길이 은근슬쩍 가슴에 닿는 걸 알면서도 허용하고 웃으면서 남자친구의 손을 잡거나 팔뚝이나 허벅지를 만지는 등의 스킨십을 먼저 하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스킨십을 진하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잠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그 신호를 파악한 남자가 그녀와 잠자리까지 가기 위해 반드시 해줘야 하는 이것. 여자가 앞서 말씀드린 신호를 보내고 그걸 잘 캐치해서 남자답게 들이댔는데 이 오빠 왜 이래? 취했어? 라고 말하며 여자가 밀어낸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요즘엔 또 여자 잘못 건드렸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는 시대라서 여기서 더 들이대야 하는지 그냥 깔끔하게 물러나야 하는지 많이 혼란스러웠을 텐데요. 아니 대체 먼저 하고 싶다는 신호를 실컷 보내놓고는 막상 다음 단계를 시도하려고 했더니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이해하기 어려울 겁니다. 기껏 밥 사주고 술 사주고 했더니 꼭 끝에 와서는 튕기는 여자들 때문에 여간 답답한 게 아니셨죠? 그런데 이거 알고 계신가요? 모든 여자들은 아무리 본인이 잠자리를 원하고 있다 하더라도 남자가 이것을 주지 않으면 몸을 쉽사리 허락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자들 입장에서는 서로 원하면 그냥 하면 되는데 왜 튕기는 거야 라며 화가 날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만 여자들은 원래 다 그렇거든요. 그럼 여자들이 원하는 이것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명분이랍니다. 모든 여자들은 남자가 자신을 쉬운 여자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갖고 있어요. 또한 잠자리 후 남자의 태도가 돌변할까봐 걱정되기 때문이죠. 남자에게 이용당한 뒤 버려질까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잠자리를 하기까지 남자보다 훨씬 더 신중하게 행동합니다. 결국 여자가 원하는 그림은 여자인 나는 쉬운 여자가 아닌데 남자에게 설득당해서 어쩔 수 없이 잠자리를 했다는 그 명분을 얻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나랑 할래? 대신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라거나 우리 집 강아지 정말 귀여운데 보고 갈래? 같은 멘트가 더 잘 먹히는 이유는 이런 멘트들이 여자들에게 나는 이 남자와 자러 가는 게 아니야. 그냥 배고프니까 라면 먹으러 갈 뿐이야 라는 식의 명분을 제시해주기 때문이에요. 남자들 입장에서는 고작 저 얄팍한 명분이 뭐가 중요한가 싶겠지만 말이죠. 하지만 어쩌겠어요? 앞서 말했듯 여자들 스스로 쉽게 잠자리하는 여자라는 걸 인정해버리면 남자에게 쉬운 여자로 비춰지고 버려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자들 대부분이 한 번쯤 해보셨을 멘트, 오빠 믿지? 손만 잡고 잘게 라는 얄팍한 명분 하나가 여자들에게는 나는 쉬운 여자가 아닌데 오빠한테 속아서 어쩌다 보니 자버린 거다라는 든든한 자기 합리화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여자가 주고 싶을 때 남자에게 보내는 은밀한 신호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여자는 언제 욕구를 강하게 느낄까? 첫째, 배란기일 때. 둘째, 힘들고 외로울 때. 셋째, 남자의 사랑을 느낄 때. 그 다음 두 번째, 여자가 주고 싶을 때 남자에게 보내는 은밀한 신호 4가지. 첫째, 애교 섞인 말투로 변한다. 둘째, 수줍은 눈빛을 보낸다. 셋째, 일부러 술을 많이 마신다. 넷째, 먼저 스킨십을 진하게 한다. 그 다음 세 번째, 그 신호를 파악한 남자가 그녀와 잠자리까지 가기 위해 반드시 해줘야 하는 이것. 이것은 바로 명분이랍니다. 명분을 줌으로써 여자가 쉬운 여자라고 느끼지 않게 하는 거죠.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